오늘도 무척 뜨거운 날씨가 이어집니다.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강하게 햇볕이 내리쬐면서 기온을 끌어올리겠는데요. 한낮에는 서울 기온이 33도, 대구가 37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또 자외선도 무척 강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전국적으로 매우 높은 단계를 보이겠는데요. 따라서 이 햇빛에 노출 시에 금방 피부가 탈 수 있습니다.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바르고 모자와 선글라스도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현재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상태입니다. 가시거리도 20km 안팎으로 시원하게 트여 있는데요. 앞으로도 별다른 비 예보 없이 종일 지금처럼 맑은 날씨가 쭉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서울이 33도, 청주와 대전 34도, 광주 36도, 대구 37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그 밖의 지방 낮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. 세종이 34도, 안동 36도, 포항과 울산은 37도로 예상됩니다. 이번 주 내내 폭염과 열대야가 이어지겠고요. 돌아오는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